혹시나 <clears throat> 국경 근처에 있는 주유소는 5만 리알 받을까 해갖고 돌려서 왔는데 받네요. 5만 리알 다 털었습니다. 100만 빼놓고 다 털었어요. 아, 속이 다 시원하네. 5만 리알 갖고 있어봐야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거든요.
좌회전하십시오. 그 다음 좌회전하십시오.
5만 리알은.
좌회전하십시오. 그 다음 좌회전하십시오.
이제
좌회전하십시오. 그 다음 약간 우회전. 약간 우회전.
두바이 공항까지 이제 열심히 이제 가는 것만 남았네요. <clears throat> 여기가 사르자인가 보죠? 여기가 이제 엄청 번화하네요. 양쪽으로 옷가게들 쫙 있고. 확실히 저 오만보다 <laughs>
500m 앞 약간 우회전.
아랍에미리트에 잘 사는군요. 근데 여긴 주로 다 여자 옷만 파네요. 주로 여자 옷만. 여기가 후자이라네, 후지아라네요. 후지아라. 7개
500m 앞 로터리 진입입니다.
토호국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근데 후자이라군요.
그 다음 두 번째 출구입니다.
후자이라. 여기가 다른 아부다비나 두바이에 비하면, 두바이에 있다가 여기로 오면은 되게 낙후돼 좀 뭐라 그럴까, 뭐 딱히 볼 게 없고 별로 이렇게 번화하지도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만의 무스카트에 있다 보니까 여기 지금 엄청나게 번화한데요. 벌써 차도 막히고. 이야, 차 막히는 건 좀 그런데. 근데 하여튼 여기도 뭐 꽤 번화하네요. 일단 여기 지나오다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고 싶게 생긴 식당도 많고, 오만의 경우 이렇게 지나다가 이렇게 식당을, 길가에 있는 식당을 보면은 들어가고 싶은 식당이 거의 없어요. 다들 막 되게 낡고 막 그래갖고 어디 뭐 이렇게 딱히 뭐 들어가고 싶은 곳이 없더라고요. 이 정도면 꽤나 번화하네요.
아, 좀 전에 지난 데가 칼바네요. 칼바. 옷가게들 많은데. 아, 오만 별로였어요. <laughs> 오만 비추천이에요, 진짜. 별로. 아, 사람들도 뭐 되게 친절하다 그러더만 별로 그렇지도 않던데요. 여기서 직진하면은 두바이, 아부다비로 가는군요. 아, 오늘 그 호텔에서 진짜 그 거지 같은 아침 먹고, 아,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물이랑 저 주스만 마시고. 아, 근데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배가 고프진 않아요. 아, 그리고 아까 아침에 너무 호되게 혼나갖고 뭘 먹기가 두렵네요. 아, 이거 푸자이라, 은근히 번화하고 큰데요.
500m 앞 로터리 진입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출구입니다.
여기 주유소에도 차가 엄청 많네. 아까부터 여기까지 지금까지 한참 왔는데 계속 푸자이라네요. 그리고 시내에서는 속도 제한이 60km군요, 시속. 아, 여기가 그러니까 지금
로터리 진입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출구입니다.
퇴근 시간대 차가 많으니까 여기 이 원형교차로에서 여기서 차가 밀리는군요. 저게 대학이네요. 저게 푸자이라 칼리지. 저게 대학이네요. 대학이 손바닥만 하네. 차 반납하고 <clears throat> 일찌감치 저기 라운지 들어가서 밥 먹으려고 안 사 먹고 있어요. 지금 배고파도. 두바이 공항 그 에미레이트 라운지는 일단 24시간을 하기도 하지만 그 발권 카운터를 24시간 오픈한대요. 두바이 공항 터미널 3는 터미널 3 에미레이트 항공이 전체 다 쓰거든요. 근데 거기를 발권 카운터를 24시간 전부 다 계속 오픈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아주 일찍 발권하고 아예 들어가서 있을 수 있는 거죠.
원형 교차로에서 나갑니다.
그리고 두바이 공항 에미레이트 라운지는 거기 샤워 시설도 되게 잘 돼 있어갖고 지금처럼 아침에 나와갖고 하루 종일 땀 흘리고 먼지 먹고 들어갔는데 비행기 타면 되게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거기 가서 샤워하고 그러기가 좋죠. 거기다가 또 떠나는 시간이 새벽 4시 40분이니까 씻고 자야죠, 씻고. 근데 그런 거 없어도 저기 시간대가 그냥 더 좋은 게 좋은데. 푸자이라 크네요. 푸자이라에도 한국 식당 있다 그러던데.
500m 앞 로터리 진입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출구입니다.
이 아랍에미레이트도 좀 어느 정도는 개방적인 이슬람 같아요. 그 여자들이 일하는 <clears throat> 경우도 많고요.
로터리 진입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출구입니다.
얼굴 내놓고 다니는 여자가 훨씬 더 많고. 아니 근데 여기는 어떻게 저기 유럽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원형 교차로가. 로터리 진짜 많네. 에이, 세상에. 이 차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물리 왔어. 저런 건 잡지에나
원형 교차로에서 나갑니다.
잡지에서나 존재하는 차인 줄 알았는데. 푸자이라가 끝났네요. 와, 근데 아랍에미레이트 길 되게 길에 조명 조명이 길이 밝아요. 이 정도면 거의 우리나라만큼 밝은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사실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 있다가 외국에 가서 이제 밤에 운전을 하면은 가장 큰 좀 차이점이 아마 그 조명이거든요. 조명. 그러니까 되게 어두워요. 대체로 다른 나라는 대체로 어두운데 특히 유럽이 더 어둡지만 여기는 거의 우리나라만큼 밝은 것 같아요. 와. 차 반납할 장소이자 제가 비행기 이제 탈 장소인 터미널 3에 거의 다 왔습니다. 3.7km 4분 남았네요.
600m 앞 약간 좌회전.
제가 이 마지막 기름을 120km 남겨놓고 넣었는데 아직 한 칸이 안 내려갔어요. 워낙 회수권 밟듯이 밟고 와갖고 한 칸이 안 내려갔네요. 이게 연비가 좋은 게 아니에요. 이 차는 첫 한 칸은 되게 늦게 내려가는데 이번에 한 번만 내려가면 그냥 우당탕 내려가거든요.
약간 좌회전.
그리고 어차피 이 차는 제가 차 받았을 때 기름게이지 눈금이 두 개가 내려간 상태였기 때문에 여유가 있죠, 이제. 제가
800m 앞 약간 우회전. 그 다음 약간 좌회전.
제 꿈 중에 하나가 직접 제가 직접 자동차를 운전을 해서 가능한 이제 많은 나라를 가보는 거예요. 예전 처음에는 그냥 모든 대륙으로 하자 했는데 모든 대륙으로 하니까 이게 너무 금방 끝나는 거예요. 모든 대륙은 쉽잖아요. 한 나라만 가도 대륙 가는 거니까. 근데 모든 나라는 좀 그렇고, 모든 나라는 애초에 좀 하기가 힘들죠. 어차피 운전면허증도 한 70개, 80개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제가 <laughs> 생각한 게 그냥 그런 모든 지역에서 운전을 하자. 그래서 그냥 지금 여기저기서 이제 많이 했어요. 안 해본 지역이 인도랑 러시아랑 발칸반도랑 중앙아메리카랑 남아메리카 이렇게 남았네요. 그리고 저 중동도 제가 그동안 안 했었거든요. 이번에 했으니까 이제 중동이 이제 끝난 거죠. 중동은 이것으로 끝내려고요. <laughs> 다시는 여기다 별로 여기 운전하고 싶지가 않네요. 여기 운전은 둘째치고 별로 다시 오고 싶지도 않네요. 더워서. 덥기도 덥고. 기름값이랑 렌터카 비용이 저렴해서 좋긴 한데, 지금 오늘이 4월 11일이거든요. 근데 낮에 너무 더워요. 뜨거워요, 뜨거워. 뜨거워서 진짜 이번에 진짜 시커멓게 탔어요. 시커멓게.
그래서 중동은 그냥 이걸로 이제 끝내는 걸로 하고요. 행여나 나중에 에미레이트 항공, 에미레이트 항공이 좀 싸긴 싸거든요. 싸긴 싸요. 제가 한 달 전인가? 9월 달에 파리 모터쇼 한번 가보려고 파리로 한번 요금 검색을 해보니까 제일 싼 게 80만 원인가? 물론 이제 당연히 두바이 경유죠. 80만 원인가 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싼 거죠. 국적기 직항으로 가는 거는 아무리 싸봐야 한 100만 원 정도는 하는데, 에미레이트 항공은 여기 두바이 경유해서 가면 한 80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우회전. 그 다음 약간 좌회전.
지금 하면 좀 더 비싸겠죠? 그래서 혹시나 여기 다시 올 수도 있죠. 근데 유럽 갈 때도 비행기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그게 치명적이에요. 그게.
약간 좌회전.
다 좋은데. 다 좋은데. 서비스도 좋고 비행기도 좋고 다 좋은데 이게 A380은 이거구나. A380은 이코노미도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코노미도 다른 비행기 이코노미보다 더 좌석도 넓고 널널하다고 합니다. 그럼 뭐요. 시간이
600m 앞 약간 좌회전. 그 다음 약간 우회전.
너무 많이 걸리는데. 다 좋은데 이제 그게 좀 치명적이에요. 그리고 UAE, 아랍에미레이트는 모르겠는데 오만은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네요. 튀니지는 제가 추천했는데 오만은 별로 추천하고 싶지가 않네요. 참고로 오만이 치안이 굉장히 좋아요. 치안이 굉장히 좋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피렐리 출장과 아랍에미레이트 오만 자동차 여행은 이제 끝내겠습니다. 이 터미널 3에서 이 렌터카 이건 주차장이 약간 좀 헷갈리네요. 한 바퀴 크게 한번 돌아야 되고요. 딱지는 안 끊었으면 좋겠네요. 딱지나. 딱지 안 끊으려고 되게 주의해서 다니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좀 약간 좀 불안하긴 해요. 이 아랍에미레이트랑 오만은 딱지, 과속 딱지가 비싸다고 그래갖고 일로 가도 되는 건가?
확실히 근데 렌터카는 full cover 보험을 드는 게 그냥 심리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사고가 나든 안 나든 뭐 돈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심리적으로 full cover 보험을 드는 게 참 심적으로 든든합니다. 그래서 사고가 안 나면 좋은 거잖아요. 제가 빌린 업체가 뭐였더라? 아, 이거 달러. 저기 어떻게 하는 거지? 주차하는 거 저기 물어보니까 차는 여기다가 다 이렇게 세우고, 그리고 저기 쪽에 그 사무실 가서 반납한다고 하면 같이 여기로 오는 거래요. 아, 지금 저기 굉장히 먼데. <laughs> 아, 여기 들어올 때 반드시 지금 보시는 이 오른쪽 차선으로 들어와야지 저쪽에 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대부분이 다 이거 실수를 하기 때문에 그럴 줄 알았다고 하네요.